안녕하세요. 우리 4장 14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방향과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축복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외적 청결에 유난히 민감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손 소독제를 늘상 바른다든지, 또한 물을 마실 때 정수기가 있죠. 그리고 공기 청정기까지 씁니다. 우리는 신체적 오염을 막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적인 청결보다 더 심각한 오염이 있죠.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에서 지적하고 있는 마음의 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악은 무엇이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첫째, 구원을 얻으려면 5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예레미야는 유다에 긴급히 경고하며 예루살렘 성의 위기 상황을 알릴 것을 촉구합니다. 마치 성벽 위에 파수꾼이 적의 침략을 알릴 때 나팔을 부는 것처럼 지금은 영적 위기를 알려서 사람들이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도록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워야 합니다. 이것은 시온이 피난처이며 여호와의 보호가 임하는 곳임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단순히 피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북방에서 큰 재난과 멸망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이 재앙은 우연이 아닙니다. 또한 유다가 군사력이 약해서도 아닙니다. 여호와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그 심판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사자가 수풀에서 먹잇감을 노리다가 급습하듯이 북방의 군대가 시온을 쳤습니다. 북방의 재앙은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 목적은 황폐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시온은 반드시 망합니다. 앞에서는 시온을 피난처라고 했는데 이제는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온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슬퍼하며 회개합니다. 여호와의 진노는 아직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마음을 찢고 그분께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재앙이 임할 때 왕과 지도자는 낙심하고 제사장은 경악하며 선지자는 두려움에 쌓이기 때문입니다. 10절에서 예레미야는 탄식합니다.
주 여호와여, 진실로 주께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속이셨다는 의미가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빌려서 평화를 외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인 척하면서 거짓된 평화를 말했습니다. 결국 백성은 그 거짓된 선지자에게 속아서 심판의 날에 무방비 상태를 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옵니다. 이 뜨거운 바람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여호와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광야에서 불어오는 강풍처럼 적군의 침략이 무자비하게 예루살렘을 휩쓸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곡식을 키질하는 하거나 또는 알곡을 가려내는 그런 좋은 바람이 아니라 완전히 휩쓸어 멸망하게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 바람보다 훨씬 강한 바람을 당신을 위하여 일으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바람을 유다를 심판하신 데 쓰십니다. 적군은 구름처럼 올라오고 그들은 마치 회오리 같고 그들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빨랐습니다. 유다는 이러한 강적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말 그대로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나 지혜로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습니다. 유다의 죄악은 깊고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루살렘이 구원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14절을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지금 예루살렘이 직면한 가장 절박한 과제는 재앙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구원을 얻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는 겁니다. 첫째로 마음의 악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죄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세상의 흐름을 따르려는 내면의 태도를 가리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외적으로는 여호와를 섬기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으로는 우상과 강대국을 의지했습니다. 몸은 성전에 있었지만 마음은 세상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겉과 속이 일치하지 않았던 것이죠. 둘째로 씻어버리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말은 옷이나 몸을 깨끗하게 씻듯이 마음 또한 깨끗하게 씻으라는 의미입니다.
곧 세상과 우상으로 향한 마음을 돌이켜 여호와께로 온전히 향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오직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삶의 전환을 뜻합니다. 셋째로, 어떻게 마음의 악을 씻어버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 마음의 악을 스스로 씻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 앞에 나아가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만이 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비춰보는 거울과 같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씻을 수 있는 깨끗한 샘물과 같기 때문입니다. 시편 51편 2절은 말씀합니다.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또한 요한일서 1장 9절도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누구든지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살아나심을 믿으면 마음의 악을 깨끗이 씻어버릴 수 있습니다. 넷째로, 언제 씻어야 합니까? 내 악한 생각이 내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이 말씀은 언제까지 그 악한 생각을 품고 있겠느냐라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간절한 외침이죠. 예레미야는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는 이 외침이 늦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회개와 병을 치료하는 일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누구든지 지금 회개하면 늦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섯째로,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면 여호와께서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여호와는 백성이 멸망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모든 백성이 돌이켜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이라도 마음의 악을 씻는다면 그들은 재앙 앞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자 그 은혜에 대한 우리의 응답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단지 고대 예루살렘에만 해당하는 말씀은 절대로 아니겠죠? 오늘 우리 시대의 교회와 신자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경고이면서 하나님의 품으로 사랑하는 백성을 초청하시는 사랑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어느 유명한 레스토랑 주방에서 한 직원이 유리잔을 닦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반짝반짝 잘 닦인 것처럼 보였는데 매니저가 그 잔을 이렇게 햇빛에 통해서 보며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직원에게 이렇게 나지막하게 얘기했다는군요. 겉은 깨끗해 보이지만 안은 아직 얼룩이 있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손님은 잔의 겉모습을 보지만 우리는 안까지 책임을 져야 해요.
잔은 안이 깨끗할 때 진짜 깨끗한 거예요. 이 말은 단순히 주방에서 일어나는 매니저와 직원 간의 위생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이런 표현은 우리 신앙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신앙인은 외적으로는 풍성하고 바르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겉으로는 신앙을 고백하면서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을 떠난 이중성을 나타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세상 풍조를 따를 때가 있습니다. 종교적 외형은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세상과 타협할 때가 있습니다. 몸은 예배당에 있어도 마음은 세상에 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마음은 깨끗한 잔이 아니겠죠. 사람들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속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겉만 번지르한 잔이 아니라 속까지 깨끗한, 진정한 깨끗한 잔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난주에 라틴 아메리카 수양회를 멕시코 시티에서 가져왔습니다. 라틴 아메리카라는 말은 스페인어를 하고 포르투갈을 하는 그 미주 지역을 말하는 독특한 용어라고 그러죠. 이곳에서는 어느 지역보다도 현지 제자들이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점은 자원과 인구가 많은데도 상대적으로 가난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멕시코는 그 라틴 아메리카 중에서도 잘 사는 나라에 속한데 인구는 약 1억 5천만 명이라 그러더라고요. 1인당 국민소득은 15,249달러라고 해요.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은 36,624달러이죠. 그러니까 반도 안 되죠. 왜 이렇게 자원도 많고 인구도 많고 그러는데 잘 못 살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실 문제 원인으로 가장 먼저 꼽는 것이 정치적인 사회주의를 꼽기도 하죠. 또 두 번째는 정치인의 부패로 꼽기도 하고, 또 그에 더불어서 총을 가지고 있고 그 마피아들의 그런 문제를 꼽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멕시코를 비롯해서 많은 나라들의 가톨릭 인구는 거의 80%, 멕시코만 해도 78%에 해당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의 작금의 문제 원인으로 교회를 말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의 이중성, 즉 마음을 씻어버리지 못한 점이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교회가 바로 서면 가정이 서고 사회가 분명해지고 정치도 경제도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이겠죠.
만나는 선교사마다 우리나라의 정치를 걱정을 했습니다. 장래를 걱정하더군요. 현재 우리나라의 본질 문제도 정치처럼 보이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교회와 성도 문제로 봐야 합니다. 물론 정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점은 교회이고 교회 구성원인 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마음의 악을 씻어버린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그리고 이 나라를 다시 구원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그 마음의 얼룩을 씻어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가정과 나라 전체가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그런 나라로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당시 예루살렘을 불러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다윗 왕국처럼 세계를 향해서 최고의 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교회도 이중성과 타협하는 그 죄를 내려놓고 여호와께 돌아오도록 간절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면 당시 예루살렘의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습니까? 15절부터 보면 북쪽 단에서부터 남쪽 에브라임 산지에 이르기까지 재앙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적은 국경을 이미 넘었고 유다의 성읍들을 향해 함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사방에서 포위되었습니다. 왜 이런 재앙이 닥쳤습니까? 그들의 여호와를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길과 행실이 재앙을 자초했고 그 죄악이 그들 마음 깊은 곳까지 아픔을 파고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이유는 군사력이나 경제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겉만이 신앙인이고 속은 세상에 머물러 있었기에 재앙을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마음의 악을 씻으면 여호와의 구원이 그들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선지자는 목매어 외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여호와의 재앙 선언 앞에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둘째, 어느 때까지 할고? 19절을 보십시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선지자는 극심한 고통 속에 마음이 뒤틀리고 심장이 요동칩니다. 그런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고를 듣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파괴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파괴에 또 파괴가 이어지고 온 땅이 황폐해졌습니다. 성막과 그 휘장이 순식간에 약탈당했습니다. 그때 선지자는 어떻게 탄식합니까? 21절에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고.
이 말씀은 도망하라는 신호로 세운 깃발이 언제까지 펄럭여야 하며 전쟁의 나팔 소리를 언제까지 들어야 하는가라는 탄식의 소리입니다. 이어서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나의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자요 지각 없는 자식이라. 그들은 지혜가 없고 악을 행하는 데만 능하며 선을 행할 줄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들은 여호와를 떠나 자기 욕심과 악에만 익숙하고 어리석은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세상은 어떠합니까? 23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선지자는 유다의 멸망을 창조 이전의 혼돈의 상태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창세기 1장 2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말씀을 선지자는 기억합니다. 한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셨던 그 땅이 이제는 빛을 잃고 생명을 잃고 질서를 잃은 상태로 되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산들이 떨고 작은 산들마저 흔들립니다. 땅에는 사람이 없고 공중에는 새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름다운 과수원으로 지으신 땅이 황무지가 되었고 여호와의 진노로 성읍들은 무너졌습니다. 이 모든 광경은 여호와의 보호와 통치가 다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의 손길이 사라진 절망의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선지자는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유다의 황폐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다. 여호와는 그 땅을 황폐하고자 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지으신 그 아름다운 동산을 완전히 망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한 가지 소망은 주셨습니다. 희망의 싹은 남겨주셨습니다. 땅은 이런 현실 앞에서 슬퍼하고 하늘은 빛을 잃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고 작정하셨고 후회하지 않으셨기에 그 말씀대로 분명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때 모든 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기병과 활 쏘는 자들이 몰려오자 사람들은 숲속과 바위 틈으로 도망합니다. 성읍은 텅 비고 거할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예루살렘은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그들은 멸망의 위기 앞에서 여전히 외적인 아름다움을 갖기 위해서 눈화장을 하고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사람들을 의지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그들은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애굽을 의지하고 모압을 의지하고 암몬을 의지하고 에돔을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다가 의지했던 그 모든 나라들은 결국 바벨론 편을 사서 오히려 유다를 무너지게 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때 유다는 해산하는 여인처럼 신음하며 말합니다. 이제 나는 망하였구나. 그들이 나를 죽이려 달려든다.
딸 시온의 이 고통스러운 외침은 죄의 종말이며 여호와 심판의 결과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단지 군사적 실패가 아니라 마음을 씻지 않은 죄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오늘을 사는 우리는 물론이고 장차 인류 멸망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외적인 청결, 즉 손을 씻고 집 청소하고 공기 정화에 집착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우리 교회를 향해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에서 네 악을 씻어버리고 구원을 얻으라. 우리가 진정으로 씻어야 할 것은 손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에 악이 남아있는 한 어떤 종교도 어떤 세상의 힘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만이 구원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악을 씻고 우리 개인과 이 나라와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의 형편과 또 우리의 형편이 안타깝고 참으로 멸망의 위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구원을 얻어라. 우리가 진정으로 씻어야 할 것은 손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만이 구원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악을 씻어버리고 우리의 교회는 물론이고 우리의 가정은 물론이고 이 나라 이 민족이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